침대에 누워 스마트폰을 만지작거리고 계신가요? 해야 할 일들은 머릿속에서 거대한 산처럼 쌓여만 가는데 왠지 모르게 손가락은 자꾸만 에스엔에스 피드를 넘기고 있지는 않으신가요? 지금 당장 시작해야 하는데 라는 마음의 경고음은 요란하게 울리지만 몸은 마치 청은망은처럼 움직이질 않죠. 그렇게 하루를 허비하고 나면 밤이 되어 잠자리에 들기 전에는 나는 왜 이렇게 게으를까 하고 스스로를 자책하며 깊은 한숨을 내쉬곤 합니다. 혹시 이런 모습이 마치 당신의 일상처럼 느껴지시나요? 그런데 말이죠. 사실 당신이 지금 아무것도 시작하지 못하고 있는 이유가 단순히 게을러서가 아니라는 것을 아시나요? 오히려 당신은 누구보다도 그 일을 너무나 잘해내고 싶어서 몸이 굳어버린 것일지도 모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겪고 있지만 정작 본인은 잘 알지 못하는 조금은 특별한 심리 현상에 대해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바로 게으른 완벽주의라는 개념인데요. 이 용어를 처음 들으시면 게으른데 완벽주의라고 하며 고개를 갸웃하실 수도 있겠습니다만 심리학에서는 이를 정식 용어로 다루고 있습니다. 게으른 완벽주의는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완벽주의와는 조금 다른 얼굴을 하고 있습니다. 완벽주의라고 하면 흔히 높은 목표를 설정하고 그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하며 결국 최고의 결과물을 만들어내는 사람을 떠올리곤 하죠. 우리는 이러한 모습을 적응적 완벽주의라고 부릅니다. 이들은 높은 기준이 오히려 더 나은 성과를 향한 강력한 동력이 되어주거든요. 하지만 또 다른 얼굴의 완벽주의도 존재합니다. 바로 부적응적 완벽주의, 즉 오늘 우리가 이야기할 게으른 완벽주의입니다. 이들은 말 그대로 완벽하지 않으면 아예 시작조차 하지 못하는 특징을 보입니다. 실패할까봐 두려워서 혹은 자신의 기대에 미치지 못하는 결과물이 나올까봐 걱정돼서 차라리 시작을 미루고 회피하는 반응을 보이는 것이죠. 마치 올림픽에 나갈 선수가 금메달이 아니면 출전하지 않겠다며 훈련조차 시작하지 않는 상황과 비슷하다고 할까요? 완벽주의자는 완벽하게 일을 처리하는 사람이 아니라 어쩌면 완벽하지 않을 바에야 아예 시도조차 하지 않는 사람을 의미하는 경우가 더 많다는 사실, 놀랍지 않으신가요? 이들은 머릿속으로는 완벽한 그림을 그리고 있지만 현실에서는 그 첫 발조차 떼지 못하고 허둥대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러한 게으른 완벽주의는 생각보다 훨씬 더 많은 사람들에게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특히 우리나라에서는 더욱 그렇다고 하죠. 연세대학교 이동귀 교수팀의 연구에 따르면 무려 한국인의 오십삼 점 육 퍼센트가 완벽주의 성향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두 명 중 한 명은 완벽주의자라는 이야기인데요. 왜 유독 한국 사회에서 이러한 현상이 두드러지게 나타나는 것일까요? 여기에는 우리 사회의 독특한 문화적 맥락이 깊이 관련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어릴 때부터 끊임없이 남들과 비교당하며 자라왔습니다. 학교 성적부터 시작해서 직장 생활, 심지어는 에스엔에스 속 친구들의 화려한 일상까지 우리는 늘 타인의 시선과 기준 속에서 자신을 평가받는 것에 익숙하죠. 이러한 비교 문화는 우리 사회를 일종의 서열화된 구조로 만들었고요. 게다가 중간은 없다, 일 등 아니면 실패다 라는 극단적인 평가 공포는 우리를 더욱 압박합니다. 조금이라도 부족한 모습을 보이면 낙오자가 될 것 같은 불안감에 시달리는 것이죠. 그러다 보니 한국 사회에서 완벽주의는 단순히 개인의 성향을 넘어 마치 생존을 위한 전략처럼 여겨지기도 합니다. 하지만 동시에 이러한 완벽주의는 우리에게 병적인 증상으로 다가오기도 합니다. 완벽함을 추구하다가 오히려 아무것도 해내지 못하고 스스로를 갉아먹는 상황에 처하게 되는 것이죠. 왜 이런 현상이 일어나는지 다음 이야기에서 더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이야기에서 우리는 완벽주의가 오히려 발목을 잡는 게으른 완벽주의라는 역설적인 상황에 대해 잠시 살펴보았죠. 그렇다면 대체 왜 이런 현상이 우리 안에서 벌어지는 걸까요? 오늘은 그 숨겨진 이유와 함께 이 굴레에서 벗어날 수 있는 실질적인 방법들을 자세히 이야기해 드리고자 합니다. 이 복잡한 심리를 이해하고 극복하는 여정에 함께 하시죠. 우리가 할 일을 미루는 데에는 사실 아주 미묘하고도 강력한 심리적 방어 기제가 숨어 있습니다. 바로 자기 구실 만들기라는 것이죠. 이건 마치 우리 스스로가 미래의 실패에 대비해 미리 핑계거리를 만들어 놓는 것과 같습니다. 예를 들어 어떤 중요한 프로젝트를 앞두고 마감 기한이 다가오는데도 불구하고 일부러 딴짓을 하거나 시간을 허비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다 결국 마감 직전에 허둥지둥 작업을 끝내거나 아니면 아예 제출조차 하지 못하는 상황에 이르게 되죠. 이때 우리는 무의식적으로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내가 실패한 건 능력이 부족해서가 아니라 시간이 없어서였어. 만약 충분한 시간이 있었다면 훨씬 더 잘했을 텐데. 이런 식으로 변명할 거리를 미리 만들어 두어 혹시 모를 실패로부터 자신의 자존감을 보호하려는 심리가 작동하는 것입니다. 본인의 실력 부족을 인정하는 것보다 외부적인 요인 때문에 제대로 하지 못했다고 여기는 것이 훨씬 마음 편하기 때문이죠. 이렇게 명확한 행동 계획은 불필요한 고민과 망설임을 줄여주고 실제로 행동으로 이어질 가능성을 크게 높여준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